안녕하세요. 미학적 사진학교의 황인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빛바라기, 색바라기보기라는 제목으로 빛과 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사진에 있어서 빛을 바라본다라는 것, 그리고 색을 표현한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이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오래 하셨던 분들도 간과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미학적 사진학교의 입문과정에 해당되는 빛바라보기, 그리고 색바라보기, 그 다음에 빛과 색으로 내 사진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진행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는 미학적 사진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방송통신대학교 동아일보에서 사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쭉 영상을 전공을 했었고요. 공직생활을 오래 한 그런 사람입니다. 사진이 너무 좋아서 또는 사진에 깊이 있는 한국 사진이 너무 기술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인문학적으로 어떻게 사진을 조금 더 즐길 수 있을까, 그리고 내 생각을 어떻게 표현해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을까 해서 좋은 사진, 즉 미학적 사진에 대해서 강의를 한 지 7년이 됐습니다. 물론 지금 저한테 강의를 받았던 분들이 1000여 분이 좀 넘죠. 요번에 또 굉장히 즐거운 소식이 하나 들려왔는데, 월간 사진에서 전국에 있는 사진가를 대상으로 50인의 초대 작가가 사진가 모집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저희 미학적 사진학교 멤버 중에서 9분이, 50명 중에 9분이 50인에 선정됐습니다. 이거는 기초를 튼튼히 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들을 가지고 현대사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물론 개중에는 1년 정도 하신 분도 계시고요. 5년 정도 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데는 기본적으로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사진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민과 공부를 하느냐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야기하는 빛바라기, 색바라보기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진도를 나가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제 빛바라보기, 그 다음에 자연 조명을 익히는 방법, 그 다음에 색 바라보기, 다음에 색상 대비로 내 사진을 표현해 보기, 이런 식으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강의라 함축적으로 말씀드린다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본 과정 자체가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여러 시간에 나눠서 다양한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하고는 키워드 위주로 오늘은 강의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빛을 보고 사진을 찍는 방법입니다. 빛을 보고 사진을 찍는 방법. 보통 이런 문구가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아름다운 것은 항상 고독 속에 있으며 군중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천재, 그런 건 결단코 없다. 오직 공부하는 방법뿐이다. 공부는 방법론이고 끊임없이 계획하고 진행하는 것이다 라고 로댕이 이야기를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진을 하는 분들은 빛을 보고 사진을 찍는 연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고요. 그걸 자기 몸에 습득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놓으면 기본적으로 웬만한 사진들은 표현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빛을 포착하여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빛은 우리가 알다시피 되게 오묘하죠. 그러나 또 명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묘하고 명백한 속에서 셔터를 누르게 하는 빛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빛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셔터를 누르게 하는 빛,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을 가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사실 빛이 주제도 바꿔놔요. 빛은 주제가 지닌 그 자연적 특성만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고요. 그 분위기와 느낌을 만들어서 내 감정적인 부분을 사진에 덧입히는데 매우 중요한 툴이죠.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빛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이 빛을 가져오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요. 빛이 표현되고 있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계셔야지만 그 장면에 맞는 느낌 있는 사진을 뽑아내실 수 있죠. 자, 첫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역광이죠. 역광인데 아스라하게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있고요. 두 번째 사진은 저기 새벽입니다. 새벽. 저 블루 스카이가 보이죠? 우리가 말하는 블루 아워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로등빛에 의해서 거리는 노랗게 보이고 하늘은 파랗게 올라옵니다. 새벽에 아바나에서 촬영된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해가, 세 번째 사진은 해가 완전히 뜨고 난 다음에 애들이 등교하는 그런 모습의 주택가에서 촬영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어른거리는데 강아지 뒷부분에만 빛이 떨어졌죠. 반대편의 건물에 의해서 빛이 가려져 있고요. 그늘도 생겼고요. 자전거를 타고 가는 학생의 얼굴에도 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빛은 다양한 형태로 내가 나타내 보여주고 싶은 것, 어둠은 반대로 가리고 싶은 것, 이 두 가지의 기능적 요소를 갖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릴 것이냐 아니면 이것을 드러낼 것이냐 하는 것은 빛에 의해서죠. 물론 이 빛과 카메라의 관계는 저희 기초과정에서 BPC라는 기초과정에서 되게 다양한 형태로 깊이 있게 공부를 합니다. 물론 제 강좌를 들어주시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5년 이상 이렇게 오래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한테 약한 부분에 좀 이렇게 제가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러이러한 부분들의 기초가 좀 많이 딸리는 것 같다. 그런 부분만 지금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회가 되면 BPC 과정이라든지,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저희 용어로는 FPC 파운데이션 과정에 해당되는 거지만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깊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빛이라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빛을 포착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을 키워드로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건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빛의 표현을 읽어내는 것, 빛이 기분이 좋은지 기분이 나쁜지 우울한지 빛이 화가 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빛의 표현을 여러분 스스로가 읽어내서 내 프레임으로 옮겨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 우울한 경우는 내가 빛을 어떻게 써서 이 사진의 프레임 내의 내용들이 더더욱 주제가 강해지게 할 것이냐, 이것도 좀 고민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빛은 밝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빛에는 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의 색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는 방법, 그 다음에 빛으로 흥미롭게 내 사진을 표현하는 방법, 이 네 가지로 크게 세트를 나눠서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설명해 보기로 하겠는데요. 맨 처음에는 이제 빛의 표현 읽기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우리 인간은 누구나 빛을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그 사람들이 명백한 빛의 양상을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맑은 날, 폭풍우 치는 날, 구름이 잔뜩 낀 날, 또는 황혼 노을, 이렇게 빛을 바라볼 때 굉장히 여러분들은 다양한 속에서 어떤 특정한 부분들의 느낌을 가져올 수가 있죠. 빛은 우리 주변에서 이건 뭐 셀 수 없을 만큼 다른 효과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이게 언제 찍었느냐 또는 어떤 시각에 찍었느냐에 따라서 같은 내용이더라도 되게 다양한 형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조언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것은 빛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빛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심지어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사진은 제가 예제를 못 가져왔는데요. 새벽에 라오스에서 탁발을 할 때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속도 방지책에 툭 걸려서 빛이 툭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관찰하다가 반대편에 있는 아가씨 이렇게 탁발을 하고 있는 스님을 맞이하려고 하는 그 라오스 아가씨의 얼굴에 헤드라이트가 탁 들어가는 순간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굴 부분의 일부만 빛이 딱 들어가 있고 나머지 부분은 어둠 속에 잠겨져 있어서 묘한 느낌을 냈었어요. 그러니까 빛이 어디서 오는지, 즉 광원을, 여러분들은 광원을 찾아보셔야 되고요. 그 빛이 어떤 느낌을 만들어내는지 요것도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좀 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자, 첫 번째 빛은 모녀가 바닷가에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빛이 굉장히 낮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낮게. 저 빛이 오른쪽에서 오는지 왼쪽에서 오는지, 당연히 오른쪽에서 왔죠. 이 어느 쪽에서 오는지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 사진은 멕시코에서 촬영한 사진인데 빛이 직하로 떨어지면서 저 걸려있는 깃발에 그림자를 밑으로 쭉 내렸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사진은 빛이 거의 산광화되어 있는, 산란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되게 부드러운 빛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원이 어디 있는지 또는 그 광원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를 먼저 읽어내셔야 돼요. 이걸 이제 빛이 갖고 있는 표현을, 감정을, 느낌을 읽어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느낌에 맞았을 때 사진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은 가끔씩 피사체에 비춰지는 빛만 보시는데요. 그게 어디서 오는지, 직접적으로 오는 건지 아니면 벽에 부닥쳐서 반사돼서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여러 면과 부닥쳐서 산란돼서 들어오는 것인지 어디서 튀어서 나한테 들어오는 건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주변에 파란색의 벽들이 있습니다. 그럼 내 얼굴에 그 빛이 반사돼서 들어오면서 빛이 갖고 있는 색의 파장까지도 갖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약간 푸르스름한 얼굴의 얼굴의 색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디서 오고 주변에 어떤 것과 부딪혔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진작가는 빛의 사냥꾼이다 또는 빛의 탐험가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자기 사진의 주제를 확실히 드러내기 위해서 빛을 활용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